맞다. 나가요. 어서.
음,
원하시는 걸 말씀해 보세요.
알아. 나 글래머인 거.
어머나, 그러니?
그래서
그렇다면 나도 가만히 있을 수 없지. 마개레겐 뾰롱 뾰롱 뾰로롱 민트 요술로 변해라.
좋지?
<laughs> 그래, 좋아.
<laughs> 아, 나 같은 여잔 처음이지?
그래, 맞아. <laughs>
어.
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 오래 기다리셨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
그 지난 있으시죠? 갈 겁니다.
다음 이야기. 여러분 많이 기대해주세요. <laughs>